그중 일본 3대 소바로 불리는 곳은 완코소바 이와테, 토가쿠시 소바 나가노, 이즈모 소바 시마네의 세 곳입니다. 이즈모나 토가쿠시, 완코의 대표 먹거리로 그 맛과 특징을 알고 싶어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오늘은 3대 소바의 차이점과 제대로 먹는 방법까지 소개해보겠습니다. 실제로 만드는 방법, 메밀가루, 각 지역의 문화적인 입장에는 명확한 차이가 있으며 현지에는 연간 관광객 수가 100만 명을 넘는 인기 점포도 있습니다. 일본 3대 소바는 나가노현의 토가쿠시, 이와테현의 완코, 시마네현의 이즈모소바를 가리킵니다. 각 지역에서 역사적으로 계승되어 온 전통과 특별한 식문화의 영향으로 선정된 것 같습니다. 1. 완코 소바 마이너스 이와테현. 지역 이와테현. 유래 이와테 지역의 전통적인 식문화에서 비롯되었습니다. 과거 음식이 풍족하지 못했던 시기, 손님들 모두에게 대접하기 위해 적은 양을 작은 그릇에 나누어 제공한 데서 시작되었습니다. 완코는 이와테 방언으로 작은 목재 그릇을 뜻함. 특징. 독특한 먹는 방식. 한 입에 먹을 수 있는 양의 메밀면을 작은 그릇 완코에 담아 제공하며 손님이 그릇을 비우면 즉시 국수를 리필해주는 특징이 있습니다. 손님이 그릇에 뚜껑을 덮으면 배가 부르다는 신호로 식사는 종료됩니다. 평균적으로 여성은 2030그릇, 남성은 3050그릇. 대식가들의 도전 정신을 불러일으키는 재미있는 식사 경험으로 많이 먹기 대회도 열리고 있습니다. 최고 기록 약 645그릇. 맛과 스타일. 뜨거운 쯔유간장 기반 육수에 살짝 적셔 제공되며 빠르게 먹는 속도감이 특징. 메밀의 향과 간단한 풍미를 즐김. 2. 토가쿠시 소바 마이너스 나가노현. 지역 나가노현. 유래 토가쿠시산의 수도자들이 휴대용 음식으로 메밀을 반죽해 먹던 데서 기원. 메밀은 옛날에는 수제비나 떡 형태로 만들어졌습니다. 특징. 면의 제조 메밀 열매의 속껍질을 벗기지 않고 갈아 만든 메밀가루로 반죽, 진한 메밀향과 거친 식감이 특징. 제공 방식. 삶은 면을 찬물에 헹궈 물기를 남긴 상태로 대나무 채반에 한 입 크기로 올려 제공합니다. 맛과 스타일. 차가운 쯔유에 찍어 먹으며 메밀의 자연스러운 풍미와 신선함이 강조됨. 간토 지역의 진한 가스오부시 다시와 조화. 문화적 배경. 나가노는 메밀의 메카로 메밀 재배가 활발하며 지역별 독특한 메밀국수 문화가 발달. 3. 이즈모 소바 마이너스 시마네현. 지역 시마네현. 특징. 면의 제조 메밀 열매를 껍질째 통째로 갈아 만드는 히키구루미 껍질째 제분 방식. 이로 인해 면이 짙은 브라운을 띠며 쫄깃한 식감과 풍부한 영양, 진한 메밀향이 특징. 메밀 함량은 보통 80%, 밀가루 20%. 제공 방식. 전통적으로 작은 그릇을 3단으로 쌓고 와리코 스타일로 제공. 쯔유를 면 위에 부어 먹으며 첫 그릇에 쯔유를 다음 그릇에 재사용해 토핑파, 김, 새우, 가스오부시 등과 함께 풍미를 더합니다. 맛과 스타일. 다른 지역에 찍어 먹는 소바와 달리 국물을 부어 붓카케 먹는 방식이 독특하다면 독특한 스타일입니다.
깊은 메밀의 풍미와 쯔유의 조화가 강조됩니다. 추가 정보. 소바는 에도 시대 1718세기 중기부터 대중화되었으며 관동도쿄 중심에서는 진한 가스오부시 쯔유, 간사이 오사카 중심에서는 가벼운 다시마 쯔유를 사용. 12월 31일에는 장수를 기원하는 풍습도 있습니다. 건강 측면 메밀은 단백질, 미네랄, 비타민이 풍부해 영양가가 높으며 특히 이즈모는 껍질째 갈아 영양이 더 풍부합니다. 각 지역적 특색과 독특한 먹는 방식으로 일본의 다양한 식문화를 보여줍니다. 이와테의 완코는 재미와 도전, 나가노의 토가쿠시는 신사의 몬젠마치 문화, 전통과 자연, 시마네의 이즈모는 참배객들에게 제공하며 깊은 풍미와 역사를 대표합니다. 일본 3대 소바 외에도 니가타현의 헤기, 도쿄의 스나바, 사라시나 야부 등 독특한 식감과 차림이지만 전국적인 3대에는 선정되지 못합니다. 지역마다 전통과 기술로 지켜온 메밀국수로 지역의 흥망성쇠를 겪으며 자랑할 수 있는 식문화 대표로 만들어졌습니다. 에도마의 3대 소바는 도쿄에서 발전한 문화를 대표하는 점포들의 계보입니다. 계통 주요 특징 유명 점포. 야부 창업 연도 1880년. 설명 야부소바는 도쿄 간다에 위치한 간다 야부가 총본산으로 메밀과 밀가루 비율이 28이며 껍질을 포함해 갈아 만든 연두색 면발이 특징입니다. 1880년에 창업했으며 2013년 화재로 소실된 후 2014년에 재개장했습니다. 사라시나 창업 연도 1789년. 설명 사라시나 소바는 메밀 껍질을 제거해 만든 하얀 면발이 특징으로 아자부주반의 소혼케 사라시나 호리이가 대표적입니다. 1789년에 신슈 지역의 직물 상인 느노야타헤이가 창업했으며 현재 9대째 운영 중입니다. 스나바. 창업 연도 정확한 기록은 1757년부터 확인 가능. 설명 스나바소바는 오사카에서 기원했으며 오사카 성축성시 자재 보관 장소인 스나바 모래사장에서 이름이 유래되었다는 설이 있습니다. 1584년경 영업을 시작했다는 설이 있지만 정확한 기록은 1757년 출간된 책에서 국수가게로 등장하며 1848년 에도 도쿄로 진출한 것으로 보입니다. 대표적인 점포는 도쿄 아라가와구의 미나미스나바입니다. 일본 3대와 에도마의 3대의 차이. 토가쿠시소바, 이즈모, 완코는 지역의 향토색을 강하게 띠고 있고 지역의 풍토나 제사, 전통적인 식문화가 짙게 반영된 메뉴들입니다. 반면 에도마의 3대 소바는 도시 문화로부터 태어난 스타일로 개인 가게의 계보입니다. 부득이한 사정으로 영업이 끊긴 곳은 지역 상인들의 협력으로 재창업 후 명맥을 이어가는 곳도 있습니다. 사람들을 불러 모을 수 있는 능력의 점포 하나가 작게는 골목 상권을, 시장을 살리고 더 크게는 지역을 살릴 수 있는 좋은 사례가 되기도 했습니다. 오늘은 일본 3대 소바와 에도마의 3대 소바를 나눠 자세히 소개했습니다. 3대가 비슷해서 헷갈려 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히읗.